You seen this picture? <clears throat> Home Affair, 우리가 알고 있는 Department Immigration이죠. 아, 과거에는 이렇게 막강하지 않았어요. 지금 에이에프피, 에이에프피라든지 그다음에 Australian Security 아, Intelligence Organization, 아, ASIO 또는 Border Force, 그다음에 Department Immigration. 아, Home Affair가 가지고 있는 파워가 엄청나요. 여기 보다시피. 예전에는 이 지금 사람들이 논하는 게 뭐냐면 이 어떻게 한 Home Affair 한 department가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더군다나 arm이 돼 있는 무기를 전부 다 소지할 수 있는 어떤 intelligence organization이 이렇게 있죠. 관련해 가지고 그다음에 AFP, Australian Federal Police 나와 있죠. 그다음 Border Force 나와 있죠. 관련해 가지고 그다음에 Immigration 나와 있죠. 예전에 이렇게 막강하지 않았어요. 사람들이 예를 드는 게 어떤 예를 들면 하면 어떤 사람들 같은 이게 나치가 아니냐, 어, 이 한 어떻게 음, department가 한 author 한 department가 이렇게 여러 authority를 이렇게 막강한 파워를 어떻게 이렇게 가지냐 따라가 가지느냐에 대해 가지고 아주 음, 반박하고 아, 얘기의 중점은 뭐냐? 내가 이런 얘기를 왜 하느냐? 뭐 이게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 아, 상관이 있어. 상관이 있어서 지금 얘기를 하는 거야. 뭐 무슨 상관이 있냐? Home Affair가 예전 같지가 않아. 지금 예를 들어 지금 아, 우리 지금 티에스에스라든지 어플리케이션 나중에서 영주권에 여러 가지 아, 비자 들어가는 거 예전에는 cross check가 그렇게 강하지 않았어요. 예를 들어 뭐 세금 들어간 기록부터 시작해가지고 내, 내가 옛날에 어떤 레코드가 있느냐에 따라 가지고, 왜냐면 Under the Privacy Act 관련해 가지고 cross checking 자체가 그리 쉽지가 않았어요. 지금은 달라. 지금은 department 파워가 엄청나. 만약 정말 마음먹고 misleading이나 어떤 fraudulent 관련해서 마음먹고 정말 거짓말을 한다면 진짜 이거 거짓말을 과연 할 수 내가 이 얘들을 다 이겨낼 수 있을까를 먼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 정말 쉽지가 않아. 결론은 뭐냐면 만약에 행여라도 행여라도 내가 어떤 거짓말이라든지 아니면은 내용 관련해서 어떻게 무슨 좀 머리를 어떻게 좀 돌려볼까라고 생각을 한다면 얘들을 얘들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그런 생각을 해야 돼. 뭐 행여라도 만약에 한다면 가장 좋은 방법은 안 하는 게 가장 낫고, 왜냐하면 어, 얘들을 무슨 수로 당할 거야 관련해서. 가장 가장 현명한 방법은 법에 나와 있는 대로 가능한 한 그 boundary 설령 그 예를 들어 experience 관련해 가지고 tweak 한다 하더라도 이- 법에 나와 있잖아. 법에 나와 있는 대로 relevant work experience로 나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이용한다든지. 왜냐하면 직접적인 work experience는 아니지만 relevant work experience라고 했으니까 relevant work experience대로 가면 되는 거야. 거짓말을 하는 게 아니라 relevant를 만들어주면 되는 거예요. 관련해 가지고 연관이 있다라는 거. 내가 직접적으로가 아니라 relevant 하다라고 하잖아. 간접적이라도 이게 이걸 법적으로 어떻게 해석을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결론부터 얘기하게 되면 이 아예 엄두도 내지 마시라고. 이 팩트 관련해 가지고 아, 이 사실 내용을 해가지고 철저하게 들어가야 된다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 포인트를 잃는데 어플리케이션 관련해서 그쪽에서 requirement 자체가 예를 들어 특정 직업군이라든지 skill set 관련해 가지고 특히 내게 없는 거를 내가 없는 거를 만들려고 할 필요가 없어요. 있는 거에서 있는 거를 부각시켜서 가능하면 regulation이라든지 팸하고 최대한 밀접하게 연결고리를 만들어서 그 사람 이 case officer가 보는 입장에서 익숙한 익숙한 형태로 만들게 되면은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게 어떤 punchline이야. 그렇게 하면은 거의 안 될 거라고 생각했던 것도 돼. 이 된다라는 거. 항상 이거를 참조를 해 두시고 아, 아무튼 지금 혹시라도 어플리케이션 진행을 하면서 컨텐츠 또는 context 관련해 가지고 그 다음에 overall evidence 관련해 가지고 없는 거를 어떻게든 어떻게 하면 여기에 맞출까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에게 그렇게 생각을 하지 말고 행여라도 이 보다시피 지금 홈 어페어가 파워가 엄청나. 이, 이, 이걸 무슨 수로 이걸 어떻게 감당하려고. 이 cross check 다 가능해. tax station부터 시작해서 털면은 다 전부 이름 바뀐 거, 과거에 학생 비자 들어갔을 때 뭐 내용 이름은 뭐로 들어갔는데 아니면은 학생 비자 들어갔을 때 또는 워킹 홀리데이 했을 때 워킹 홀리데이 비자 들어갔을 때 직업군이 뭐였다든지 무슨 경력이라든지 관련 전부 조사 전부 다 가능해. PIC 사공이공 fraudulent 또는 misleading이야. Content context 자체가 application form에 나와 있던 attachment 자체가 본인이 resume 형태하고 비슷해. 보여지는 거 관련해 가지고 보여주려고 하는 거 관련해 가지고 컨, 이 내용이 맞지가 않잖아요. 그걸 misleading이라 불러요. 말 그대로 misleading이야. 의도적으로 misleading이라고. 그거 나오게 되면은 특히 지금 단기 비자 같은 경우에는 character ground로 해가지고 비자 역시도 cancel 될 수 있고, 특히 만약에 지금 비자 들어가신 분들 설령 영주권 받았다 하더라도 이 보다시피 지금 파워가 이 정도에 관련해 가지고 케이스가 어떤 케이스냐면은 영주권을 받았는데 어디서 발각됐냐면은 나중에 contributory age parent visa 해가지고 부모님 신청하는데 부모님 신청 과정에서 신, 부모님 신청 비자 과정에서 결국 cross checking 들어가서 싹. 왜냐하면 예전에는 이게 이렇게까지 안 들어갔었는데 지금 전산화가 막강하게 바뀌어서 불과 얼마 전에 이 지금 막강한 전산화 바탕으로 싹 그냥 버튼 하나로 그냥 cross check 들어가서 컴퓨터가 알아서 checking을 해. 내용 다른 거로 관련해서 알람이 일어나니까 사람이 보게 되죠. 사람이 보게 되면 어떻게 돼?
지금 더군다나 쿼타도 좀 떨어지는 상황이잖아. 지금 피아 자체가 원래 백구십 만 지금 백육십 만으로 지금 drop down 했잖아. 안 그래도 지금 어디서 지금 잘라낼까 지금 찾고 있는데 이거 뭐 너무 감사한 케이스지. 아무튼 요점은 이 점 주의하시고 이 점 주의 다시 또 주의하시고 또 주의하셔야 된다는 거. Thank you.